오늘은 맥추 감사주일입니다. 우리가 오늘 우리가 맥추 감사주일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 감사예배를 드리는 이유는 이천십오 년을 반 동안 하나님께서 지켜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일하고 농사짓고 사업해 왔습니다. 잘해 오셨죠? 그런데 하나님이 해주시지 않으면 안 돼요. 인정하십니까? 아무리 열심히 일하고 아무리 열심히 농사짓고 직장 생활하고 사업을 한다고 해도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지 않으면 안 되더라고요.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오늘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셨다는 것을 우리 마음속에 알고 예배드리며 함께 나누며 살아가기 위해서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어느 분은 그렇게 얘기하죠. 아니 뭐 꼭 그렇게 절기를 정해서 그렇게 행사하듯이 해야 되냐. 여러분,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는요, 그냥 놔두면 절대로 감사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인기자인 것 같아도 혼자 놔두면 그 마음속에 감사를 찾기가 쉽지를 않아요. 그래서 감사하는 인생이 복되고 감사하는 인생이 하나님 앞에 은혜 가운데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살게 하고자 감사 예배를 드리고 함께 감사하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다윗의 시인데 성전에서 부르는 시입니다. 보편적으로 사람들은 다윗을 가리켜 훌륭한 신앙인이라고 하죠. 우리도 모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위대한 신앙인이요 하나님을 정말 잘 섬기는 사람입니다. 물론 하나님을 잘 섬기는 데는 여러 가지 많은 이유가 있겠죠. 그런데 이 다윗에게 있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있었던 이유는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의 일생을 보면 누구보다도 고난이 많았어요. 막내로 태어나요. 막내로 태어나서 막내, 막내둥이는 귀염둥이일 텐데, 그런데 말씀을 쭉 보면 전혀 귀염을 받지 못하고 자랐어요.
굳은 일을 다 하고 호된 일을 다 해야 되지. 형들보다는 먼저 나가서 양떼를 데리고 멀리 가서 며칠 동안 있다가 와야지. 온갖 고생을 다 한 사람이었습니다. 천덕꾸러기였습니다. 심지어 사무엘을 통해서 당신이 이제 하나님이 왕으로 세우려고 그런다, 당신 준비하시라 얘기를 들었을 때도 십 년 이상 동안 왕이 될 때까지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했던지 몰라요. 참 많은 고난을 당했어요. 심지어 왕이 됐어도요. 왕이 됐어도 고난이 많았어요. 사무엘하 같은 데 보면, 사무엘하 열한 개 쭉 이어지는 데 보면요, 그렇게 고백을 해요. 내가 오늘날 왕이 되었어도 힘이 없어서. 자기 부하들에게 그렇게 얘기를 해요. 아니, 왕이면 절대 권력을 가진 군주로서 못할 것이 없는데 내가 오늘날 왕이 되었어도 힘이 없어서 이런 불쌍한 일이 있나? 그게 다윗의 모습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힘든 인생을 살아왔어요. 어려운 인생을 살아온 사람이 다윗이었습니다. 이 성경 말씀에는 이런 모델을 세워놓고 당신네들과 비추어 보아라. 그러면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했는데 그냥 된 것이 아니고 많은 고난과 시련과 그리고 형통함과 고난을 통해서 번갈아 하면서 결국은 하나님 앞에 감사의 신앙으로 자리를 잡게 됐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렇게 얘기해요. 다윗은 왕이었고 부자이기 때문에 행복하지 않았겠나? 여러분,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높은 권력자의 자리에 있다고 해서 행복할 것 같죠? 행복할 수도 있죠. 그런데 반드시 그런 건 아니더라고요. 돈 많이 벌고 사업이 잘 되고 재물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행복할 것 같죠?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러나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니더라고요. 단 가지든 가지지 못했던, 높은 자리에 있든 낮은 자리에 있든 행복할 수 있는 비결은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은 행복해요. 할렐루야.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은 행복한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유명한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감사하는 사람의 몫이다. 감사하는 사람의 몫으로 행복이 주어진다고 그래요. 어느 사회학자는 이렇게 지적했어요. 이 시대는 암보다 더 무서운 질병을 앓고 있는데 곧 그것은 감사 불감, 불감증이다. 감사할 줄 모른다는 말. 암보다 더 심각한 질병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다윗의 말씀을 살펴보면서 감사를 터득하기를 원해요. 환경과 조건에 관계없이 행복하고 일생도록 하나님 앞에 축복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뭔가? 감사라는 거라.
오늘 말씀에 보면 다윗의 심리적인 내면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적나라하게 보여줘요. 육 절 말씀 읽어볼게요. 육 절 말씀 앞에 보시면 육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형통할 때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뭔 말씀입니까? 내가 잘 나간다 할 때는, 잘 나갈 때는, 한다 할 때는 흔들림이 없단 말이에요. 내가 잘 되고 자식들이 잘 되고 공부도 잘하고 시집장가 잘 가고 좋은 데 취직하고 잘 된다 할 때는 내가 영원토록 내가 여대로만 가지라고 하는 기쁜 마음을 가지고 살았더라는 거라. 그런데 칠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 시작. 여호와께서 주의 은혜로 나를 사-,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주셔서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어느 순간에 주님의 얼굴을 가리웠어요. 나를 외면했어요. 그랬더니 내 마음의 심리가 어떻게 됐다고 그래요? 근심했다고 그래요. 그러니 우리나 다윗이나 똑같은 인간이라. 잘 나가고 잘 된다 할 때는, 마음이 형통한다 할 때는 가지껏 가지껏 등 떠시고 배부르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조금 고난이 올 때는 하나님이 내, 내게 얼굴을 돌리셨다고 생각할 때 내 마음에 근심이 오더라는 거라. 똑같아요. 이런 다윗이었지만은 수많은 연단을 거치면서 마침내 감사의 신앙을 배워요. 그러면서 감사하자고 하는 것이 사장의, 사 절의 말씀이나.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 시작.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명령이에요, 명령. 그러니까 나도 인생을 살아보니까 그렇더라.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여러분 이 말씀대로 아하, 인생이 그렇구나 생각하며 감사가 축복이구나. 그래 내가 감사해야 되겠다. 오늘 이 마음에 들고 여러분 주님 나라 갈 때까지 감사의 마음을 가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어떻게 하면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가, 어떻게 생각해야 될 것인가, 이걸 알아야 돼요. 첫 번째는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알 때 감사가 나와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 할렐루야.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을 쭉 보면 무슨 내용인가 하면요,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내사 원수로 하여금 기뻐하지 못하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나로 하여금 어려운 시험 속에서 건져내셨단 말이에요. 이 절에 보면 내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였더니 내 병을 고쳐주셨어. 삼 절 말씀에 내 영혼이 스올 지옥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건져주셨어요. 그래서 사 절 말씀에 주의 성도들아, 내가 인생을 살아보았더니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기억하며 과거에 하나님의 모든 인도하심을 내가 생각해 보면서 감사하자는 거라.
한번 생각해 봐요, 여러분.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오셨나요? 지금까지 잘 살아오셨죠? 그 가운데는 고난도 있었지만은 힘든 일도 있었지만은, 그런데 생각해보면 더 좋은 기억들이 더 많아. 하나님께서 이 모양 저 모양 인도해 오신 하나님. 신앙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알 수 있는 것은요, 내 자신의 부족함을 알 수 있어요. 두 가지 종류가 있더라고요. 신앙이 깊어지고 또 교회 오래 다니고 그럴수록 스스로 더 자고하는 사람이 있어요, 보면. 그런데 제대로 된 사람은요, 자기 자신이 무익함을 알아요. 그래, 나는 티끌만도 못한 존재고 흙으로 왔으니 흙으로 가야 될 존재인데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셨으니 오늘날 내가 이만큼 살게 되었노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백할 수 있는 신앙이 깊은 신앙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지나온 삶을, 여러분이 이 자리에 앉기까지 극적인 어떤 순간들도 있었을 거예요, 아마. 어떤 분들은 그렇게 전도해도 안 됐는데 어떤 극적인 사건이 있었어요. 몰랐어요, 나중에는. 그게 교회 와서 신앙생활 하다 보니까 그게 하나님의 부름이었어요. 결혼해서 만났는데, 남편을 만나고 아내를 만났는데 신앙 좋은 분을 만났단 말이에요. 몰랐어, 처음에는. 귀찮아. 그런데 나중에 살다가 보니까 깨닫게 돼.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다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어떤 사람은요, 자기가 공부 잘해가지고 높이 된 줄 알아요. 그죠? 어떤 사람은 자기가 사업 수완이 좋아서 사업 잘하는 줄 알아요. 하나님이 지혜 안 주면 끝나요. 믿습니까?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감사할 수 있어요. 사랑하는 상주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돌아가서 내가 잘해서, 내가 잘나서, 내가 이만큼 사업도 잘하고, 내가 이렇게 공부 잘해서 시험 쳐서 이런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오늘날 이와 같이 누리고 산다고 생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무 반응이 없어요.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모세가요, 요단강을 건너면 이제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 되는데, 높은 비스가산록 느보산 비스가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그 멀리 가나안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보면서 하나님의 백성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들에게 당부하고 당부해요. 이 친구들아, 너희들이 광야에서 이 때는 먹을 것이 없어 하나님이 만나를 내려주셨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보내주셔서 하나님을 거부할 수 없도록 하나님이 만들어주셨더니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어 인정하지만 너희들이 가나안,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면 안정된 정착된 생활을 하게 되고 농사를 짓게 되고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오게 되어서 농사가 잘 되고, 그러면 너희들 마음속에 필시 내가 농사를 잘 지어서, 내가 농사 기술이 있어서, 내가 이렇게 잘해서 오늘날 내가 잘 산다라고 할까 내가 두렵다는 얘기를 해요. 신명기 팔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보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네 마음에 이르기를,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할 말할 것이라. 모세가 지금 간곡히 얘기를 해요. 틀림없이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렇게 말할 것인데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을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시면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착각하지 말아야 돼요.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셨어요. 하나님이 농사 지을 수 있는 지혜를 주셨기 때문에 농사를 짓는 거예요. 하나님이 공부를 잘할 수 있는 지혜와 머리를 주셨기 때문에 공부를 잘하고, 사업할 수 있는 수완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그래서 사업을 잘할 수 있는 겁니다. 운동선수는요, 운동선수의 역할을 할 수 있는 특별한 달란트와 지혜를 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교만해서 내가 잘해서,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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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도 놓아요. 그러시면 오냐 네가 그러면 네가 네 잘하면 네 인생 네 살아봐라. 불행한 인생이 되어버릴지 않겠습니까? 공부 잘하고 남편 좋은, 좋은 남편 만나고 좋은 아내 만나 결혼하고 또 좋은 자녀 낳고 좋은 직장 만나 좋은 직장에서 일하고 먹고 입고 살아온 모든 것 내가 잘한 것 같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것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똑똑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저도 그런 늘 얘기하잖아요. 예천군 풍양면 낙상시장에 정말 보잘것없는 사람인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여러분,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여러분들의 농사가 더 잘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여러분들이 걱정하지 않으셔도 하나님께서 여러분 자녀들에게 은혜를 주시면 잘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서 오늘까지 인도하셨고 지금까지 오게 하셨어요. 그래도 감사할 마음이 안 생기나요? 감사할 마음이 생기죠. 교회 올 때는 오늘 추석 맥주 감사주일이라고 그러대, 에이구 뭐 똑같은 예배인데 뭐 그렇지 뭐. 그런데 여러분 깊이 생각을 해보시라고. 이거 생각해보라고. 이 절기가 있어요. 하나님을 기억해라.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라. 하나님의 은혜를 한번 되짚어 보아라는 거라.
참 묘해요. 여러분, 농사 짓는 것도 보면 지금 포도 막, 막바지에 이제 들어가잖아요. 그죠? 이럴 때 비가 너무 많이 오면 갈라지잖아요. 비가 안 와야 돼. 그걸 누가 하셔요? 하나님이 해주시는 것이지. 그죠? 맞죠? 지금 비 오면 안 되죠? 꽃감도 여러분 하나님이 해주셔야 잘 건조가 돼요. 몇 해 전에 어느 해 동안에 한번 날씨가 추워야 되는데 계속 영상 십 도로 가니까 꽃감 농사 다 피농했잖아요. 일기를 누가 주장하나? 아무리 꽃감을 잘 만드는 기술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안 해주시면 안 돼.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모습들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운동선수들 보면요, 프로야구, 프로축구 있잖아요. 거기 보면 정말 믿음 좋은 친구들이 있어요. 이영표 선수, 아, 그 친구요 믿음 정말 좋아요. 기성용, 좀 행동이, 영국에 있는 기성용 선수 행동이 좀, 좀 특별하다고 해서 애국가 하는데 전부 다 오른손 이래 해야 되는데 그 친구가 왼손으로 이랬더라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래가지고 젊은 친구들한테 막 그냥, 그냥 혼나고 <laughs> 막 그러더라고. 그런데요, 그 아버지가요, 안수 집사님이에요. 엄마는 집사님인데 그렇게 기도해요. 울산 현대에 그게 저 김신우 키 큰 친구 있어요. 헤딩 잘하는 친구예요. 얼마나 믿음이 좋은지 몰라. 정말 이 친구들이 세레모니를 하잖아요. 골을 넣으면. 그러면 어떤 친구는 손을 막 이래, 그리고 기자가 묻더라고. 왜 손을 이래 가? 하나님이 오늘날 내, 나를 이곳까지 인도해 주셨고 이 골도 하나님이 넣게 해주셨다는 거야. 그래 가만히 보면 골, 공 하나를 요만한 그물망에 넣었다가 뭐 넣는 게 이기고 뭐 아무것도 아닌 애들 장난 같은데요. 그런데 유명한 국가대표 선수가 되려면 몇천 명에 한, 하나 나올까 말까. 한 경기에요, 이 아이들의 운명이 달렸어요. 피를 말려요, 피를 말려요. 지금 우리 교회도 집사님 아들 하나 지금 잘 중학교 이 학년인데 잘 그 친구 걔는 오늘도 안수기도 해줬어요. 축복기도 해줬어요. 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조금 전에 이 부 예배 들어오기 전에 일 부 예배 드리고 가는, 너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살아라. 하나님이 너를 지켜주실 것이다. 어떤 야구 선수는요, 홈런 칠 때마다 이런 세레모니를 하더라고. 이렇게 하고 이래고 돌더라고. 그래 물었어요. 이 그 아나운서가 왜 이렇고 이래 가느냐 그랬더니 너무 좋아서 자기 손에 제가 키스를 하고 하나님이 내게 이런 은혜를 주셨다고 말은 하지 않지만 하나님을 가리키면서 하늘을 바라보면서 베이스를 밟고 들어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 좋은 사람들은요 얼마나 감사 많이 하는지 몰라. 감사하면서 살아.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인도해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안다면 감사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 할렐루야. 한 번 더 따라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 할렐루야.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선하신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따라합니다. 선하신 하나님을 믿는 것. 하나님은 선하셔요. 오늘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는가 하면, 주께서 나의 슬픔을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에, 기쁨으로 띠, 띄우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요, 좋은 일도 있지만 안 좋은 일도 있고 형통할 때도 있지만 시련과 고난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근시안적인 짧은 눈으로 보면 잘 되면 그저 헤헤하고 헤헤하고, 좀 어렵고 힘들면 그만 얼굴이 우거지가 상이 돼서 하나님 날 버린갑다. 그 교회 뭐 기도 말하노? 기도하면 응답 받나? 바닥까지 내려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데 선하신 하나님을 믿으면 잘 될 때도 감사하고 더 조심하고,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올 땐 아하, 하나님이 분명히 이 일을 통해서 더 좋은 일을 주시기 위해 하시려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아멘. 살아가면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다는 거라. 이 모든 전체적인 볼 때 감사할 수가 있어요. 오늘 말씀 오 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오 절 말씀 한번 봅니다. 오 절, 예, 오 절 말씀 시작. 그의 노여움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라. 그렇습니다. 그의 노여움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와요. 비록 고난이 온다고 시련이 있다고 할지라도 곧 하나님은 회복시켜 주실 하나님을 내가 믿는 거라. 여러분, 지난 주간 동안에도 힘든 일을 만나신 분 계시죠? 예, 저는 몰라요. 예배 마치고 나면 하이 목사님 꼭 내한테 하는 것 같더라. 다 해당돼요. 그런데 오히려 그 일들이 내게 축복의 그런 밑거름이 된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서 더 좋은 일들을 허락해 주셔요. 그러더라고. 하나님 쫙 보면 모든 일들이 다 그래. 실망하지 마세요. 그저 감사만 하세요. 하나님의 은혜도 온전하게 우리에게 은혜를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결국 그래서 우리를 하여금 하나님의 아름답고 거룩한 하나님의 걸장품으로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지금 어렵다고 해서 너무 너무 잘 좌절하거나 절망하지 마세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 더 좋은 일을 반드시 주시더라.
그러므로 그냥 그 자리에서 감사만 하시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원래 농사 안 됐다고 너무 죽을 거 아닙니다. 직장이 어려운 일이 있다고 너무 죽을 거 아니라. 원래 안 되면 내년에 꽃배기로 해주시겠지. 그렇겠죠? 예. 어느 바이올리니스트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음악가들에겐요, 이 귀가 좋아야 돼요. 그래서 절대음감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딱 들으면 알고 귀가 밝아야 돼요. 쫙 어느 소리가 어떻게 들리고. 근데 이 바이올리니스트가 귀가 돌, 돌발성 난청이 오더니 자꾸 귀가 먹어들어가는 거예요. 음악가에게는 치명적이죠. 그래서 잘 안 들리고 또 하니까 이걸로 먹고 사는데, 가난하게 먹고 사는데 돌파구가 없잖아요. 그래서 구체, 궁여지책으로 머리를 써낸 게 자기 파트의 악보를 외우는 거라. 그래서 악보를 외우고 지휘자를 바라봐요. 그러니까 완벽하게 악보를 외우고 지휘자를 바라보니까 이, 이 연주가요, 바이올린 연주가 완벽하게 되는 거예요. 이분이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나무 전체 이 그 악보를 외우게 되었어요. 악보가 딱 내려오면 연습하기 전에 집에서 달달달달 외우는데 처음부터 끝까지를 다 외워버렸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지휘자 보고 악보 보고 하지만은 이, 이 바이올리니스트 이 사람은요, 다 외웠으니까 지휘자만 보고 바이올린 그냥 연주를 하는 거죠. 완벽하게 외우다 보니까 곡에 대한 장단점도 알고 곡의 강점도 알고 다 파악을 완벽하게 해요. 어느 날 큰 공연을 앞두고 이제 며칠을 남지 않았어요. 연습을 시키고 이제 마무리해야 되는데 그 유명한 지휘자가 오다가 교통사고를, 큰 사고를 당해버렸어요. 지휘할 사람이 없는 거라. 지금같이 여기까지 연습을 했는데 다른 사람 지휘자를 영입해 오기 이미 늦었고, 그래서 주위에서 수근수근수근 합니다. 아, 그 사람 있지 않냐? 그 사람 악보 다 외우되 한번 해보라 해보지. 이래서 지휘봉을 잡은 게요, 세계적인 지휘자가 되었어요. 토스카니니라고 하는 유명한 지휘자가 있어요. 만일에 이분이 자기의 청각이 돌, 돌발성 난청으로 귀가 딱 막혔을 때 좌절했다면 그 인생은 그것으로 끝이었을 것이에요. 그러나 좌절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오히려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악보를 외우고 더 몸부림치며 했었더니 세계적인 지휘자를 하나님이 세워주시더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어려움이 오고 힘든 일이 올 때 하나님은 또 다른 더 좋은 것을 주시려는가 보다 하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여러분들 마음줄을, 믿음의 줄을 꼭 붙들고 하나님 바라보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더 큰 은혜를 우리에게 주실, 많은 은혜를 주실 거예요. 여러분, 두 가지 말씀을 드렸어요. 첫 번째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선하심을, 선하신 하나님을 믿는 거라. 여러분, 이거 잊지 마세요. 첫 번째 뭐라고 그랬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 두 번째는 선하신 하나님을 믿는 거라. 자, 첫 번째 따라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 두 번째는 선하신 하나님을 믿는 것. 시작. 선하신 하나님을 믿는 것. 두 가지 잊지 마세요. 여러분, 이제 이 말씀을 듣다 보니까 아, 그렇다. 내가 교회 올 때하고는 마음이 좀 바뀌어졌네. 그래, 감사할 조건이 많다. 여러분, 마음이 들죠? 들죠? 저도 마음이 설교하면서 마음이 드는데요. 정말 하나님 은혜 마음에 하나님 은혜가 크네. 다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다. 하나님 의지하고 감사했더니 더 좋은 일도 하나님 주시는데. 할렐루야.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이, 이 맥추 감사절을 어떻게 지켜야 할까를 생각해야 돼. 아, 그래, 우리 감사하자. 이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신명기 십육 장에 보면 칠칠절이라고 해서 맥추 감사절 어떻게 지킬 것을 얘기를 해줘요. 신명기 십육 장 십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가 하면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로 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 제, 감사의 예배를 드릴 때는 최선을 다해서 감사 예물을 준비하여 드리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신명기 십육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얘기하는가 합니까? 보시겠습니다. 시작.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첫 번째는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서 예물을 준비하여 드리고, 그 다음 두 번째는 감사절이 되면 가족들과 함께 감사의 마음을 나누라. 가족들과. 여러분, 오늘 집에 돌아가시면 저녁 시간에는 가족들과 감사의 예물을, 감사의 은혜를 서로 나누시길 바랍니다. 성도들과도 믿음의 나눔 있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도 서로 감사의 마음으로 서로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점심때 밥하잖아요. 그죠? 국수 안 하고 뭐 해요? 오늘 다 식사하고 하세요. 우리 예전도에서 맛있게 밥을 해요.
말씀대로 하는 거라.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오늘 맛있게 밥을 다른 날보다 더 맛있게 준비한다. 목양실에 있으니까 구수한 냄새가 코로 솔솔 올라오는데 그거를 절제하니까 얼마나 힘이 드세요. 안 그래도 덩치도 큰데. 여러분, 밥합니다. 성도들끼리 감사의 은혜를 나누는 거라. 혹은 또 성도님들 가운데 외로운 분이나 소외된 분 계시면 돌보십시오. 위로하십시오. 따뜻한 위로라도 하시고 기도라도 해드리시라. 예수 안 믿는 이웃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면 들여다보세요. 좀 챙겨주세요. 시설 많잖아요. 보육원을 비롯해서 요양원들 많, 전도회별로 선교회별로 또 몇몇이도 해서 이럴 때 들여다보고 자기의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에 대한 감사를 나누어요. 이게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감사절을 지키는 성도들의 아름다운 모습이라고 신명기 십육 장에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 혼자 감사를 가지고 있을 때 오십 퍼센트, 그걸 나눌 때 백 퍼센트가 돼요. 여러분, 감사의 마음이 지금 막 들죠? 듭니까? 그렇다면 나누세요. 나누세요. 오늘 여러분 교회에서 집에 가시기 전에 오늘 교회 안에서라도 성도님들끼리라도 감사의 마음을 서로 나누고, 또 어려운 일을 만난 성도님이 있다면 위로하시고, 또 바깥에 이웃에 안 믿는 분들이 있다면 좀 위로도 하시고 좀 나누세요. 짜장면이라도 한 개 사드리고, 짜장면 삼천오백 원밖에 안 하잖아요. 나누고 함께 감사의 마음을 함께 나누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것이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어요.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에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늘 축복의 자리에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